일단 바로 브로노 티켓 걸어주고.
하나뿐인 목숨 아이게 바치리.
근데 목숨값을 골랐는데 활용하기 좀 쉽지 않을 수도? 뭐 이 정도로 여러 개만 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지표가 찍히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플래시디움 도서관일수록 그림자 군도 쪽이 엄청 높은 지표를 찍어주고 있네요. 이 맵이 특히 그군이 좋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야스오를 쓰는 버전이 조금 더 승률이 높게 나오네요. 3이라 이상까지. 일단은 이것까지 넣어줘야겠죠. 업은 쳐줘야겠고, 그쵸? 거결 샤라이 세트 센데? 필드가 센데 일단? 야스오가 나오면은 이렐리아를 팔고 바꿔줄 예정이고요. 여기서 이도전자를 이렐리아로 안 받고 칼리하고 야스오만 쓰네요. 제드도 활용을 하네 조합에서. 와, 신기하다. 조합이 좀 단결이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? 일단 야스오템은 다 갖춰졌고, 그쵸? 거결, 피바, 그군까지 다 갖춰졌고. 아, 잘 뽑았다. 목숨값으로 돈도 꽤 많이 뜯었고. 야, 이걸 진다고? 6기원자라? 그럴 수 있지. 일단 업까지는 쳐주고. 너는 야스오다. 오, 야스오 나왔다. 근데 일찍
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다.
바로 쓰죠. 그러면은 그건 하나 더 찾고, 칼리스타 같은 거.
우리가 곧 복수다.
아이온을 하는데 이걸 쓰는 게 이것보다 그냥 셀 것 같은데. 이렇게까지 일단 사구군 한번 써볼까요? 일단
엎치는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.
이거는 쉔이 들어갈 거고, 진 김에 그웬까지는 좀 뽑고 넘어가고 싶긴 한데, 마나 차는 게 좀 다르긴 한데 사구군이라 소리에 좋은데요. 일단 여기까지는 좋아. 어우, 템이 조금 부담스럽네. 그웬이 나와줬네요. 일단 템이 굉장히 부담스럽네. 일단 치감을 하나 먼저 챙겨주고, 고연포 이게 좋을 것 같아.
오, 잘 버티는데 확실히? 그군에다가 거결이라 그런가? 어미오나 먹는 게 낫지 않을까? 지금?
난 어둠 속에 숨은 검이다.
아, 이거 괜히 만들었네. 소리에게 돈! 아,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? 돈 너무 잘 벌어다 주네. 일단 딩거를 쓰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냥 4구군에 딩거 쓰는 게 value상 더 괜찮을 것 같네요. 아, 돈을 너무 잘 벌어다 준다, 딩거가 이 타이밍 나오니까. 4스테이지 딩거는 좀 많이 사귄 것 같아. 골디를 안 쓸 수가 없어, 이것 때문에. 헬리스타 있어서. 지금 돈을 잠깐 모아야 될 타이밍이 아닐까. 우리가 좀 여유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위험하긴 하네. 소리에게 돈. 좋습니다. 소리에게 돈. 아, 죽으면 안 됐는데, 까비. 아, 내 포탑. 이건 좀 이기기가 힘들죠. 아직 목숨값이 있네요, 저희한테. 센 야스오 쓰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또. 그냥 세트 영원히 쓰겠는데? 그웬 이성은 찍어야 되는데 이거. 그웬 이성을 못 찍으면 레벨업 어차피 못해. 돈 모아갖고 한번 쫙 돌립시다. 아, 근데 그웬 진짜 딜 잘하는데? 진짜 일 잘한다. 주압 소리에게 돈. 안되지 안되지. 서양 좋고 reroll을 한번 더 돌리긴 할 겁니다. 여기도 그웬, 아, 근데 여기 뭐가 이렇게 많이 찍혀있냐? 우리가 필요한 게 다 있네 얘한테. 일단 복원까진 나왔고 돌리자. 세나 이러면은 세나 어쨌건 돌리긴 해야지.
유리만 꼴이다.
네, 9렙 가야 되기 딩고 때문에 완성이 되는데, 근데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웬 이성 안 찍으면 순방이 아예 안 돼서 어쩔 수가 없네.
그웬이 결국에 이성이 찍혀야 되는데. 찍혔다. 이렇게 찍히네. 이게 조합이 깔끔한 것 같네요 지금은. 얘가 쉔으로만 바뀌면 지금은 뭐 이것도 나쁘진 않다. 소리에게 돈, 소리에게 돈. 일단 이제는 레벨업을 볼 수 있거든요. 이제부터는 조합은 깔끔하다 지금. 사실 뭐 이게 빠지고 이거 올라가는 건데 뭐 이게 더 value가 좋긴 하죠. 5코스트가 두 개나 들어가니까. 그거로 나와. 어우야, 그웬 딜 잘하고. 와, 그웬 딜 미쳤는데? 여기가 연승 중이었다고? 그랬을 수 있지. 우리가 좀 더 센 것 같은데? 아, 복원. 레벨업을 하게 된다면 이걸 빼고 요거 두 개. 모르겠습니다. 사실 어떻게 될지. 일단 다 맞춰놨죠 조합은. 아, 그웬이 떴어. 이거 좀 큰데? 아, 근데 딜이 너무 센데 그웬이? 주주줍 짜잡. 야, 미쳤다. 근데 좋았고 아리 잘랐고. 아, 못 잘랐나? 아리 잘랐고. 좋아요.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? 컷. 여기 이제 구렙 보고 있구나. 아니, 세나 이성이 그냥 떠버렸는데? 좋은데? 모르겠네 이거. 여기 두 개여가지고 되게 세지긴 했거든요. 7록서스. 와, 근데 그웬 방금 뭐야? 와, 그웬 뭐야 저거 딜? 말 안 되는데 잠깐만. 와, 아니 뭐예요 이거? 아니 미쳤는데 방금 그웬? 아, 이거 진짜 레벨업만 할 수 있으면은 우리가 순 세나를 넣는다? 공속이 빨라지니까. 아니, 순 세나를 하자 차라리.
일단 피했거든요. 아, 근데 야스오가 먼저 맞는 건 좀 아쉽긴 한데 다음 라인인데 무조건 up은 가능해요. 그쵸? 아, 근데 그웬 딜이 미쳤는데요 이거? 아니, 그웬이 다 하는데 사실? 아니, 그웬이 진짜 미쳤어요. 그웬이 근데 이거 말이 안 돼 데미지가. 야, 근데 이거 그웬 덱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아니 이거 딜이 미쳤는데? 레벨업 무조건 699까지 해볼게요 이건. 아, 무조건 뜬다. 그웬을 띄우는 게 맞다는 걸 알고 있네요 이분. 아, 쉴드 생기는 거 봐, 미쳤다. 아, 근데 이거 역시 하이머딩거한테 넣길 잘했다. 그리고 얘도 수은 있어서 스킬 잘 써주고 있고요. 쉴드 한 번 더. 그웬이, 아, 근데 그웬 딜이, 아니 그웬 딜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같은 구렙끼리 전투인데. 아, 뭐 끝났어? 아, 진짜 세다. 진짜 세다. 근데 이거 그웬 말이 안 된다.